좋았어. 승급전 땄다. 올라간다 이제. 오케이. 이렇게 파밍전으로 가버리면 좀 답답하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지. 잡았지 이거? 이걸 말한 거야. W 할 때 딱 그거. 싸워? 안 좋은데? 일단 잘 씹긴 했는데, 아이, 장막이 너무 잘 들어가서. 나이스! 야야야야야야야, 이제 논다, 이제 논다. 아따, 잘 싸운다, 잉? 야, 천천히. 아이씨. 블라디 볼게, 블라디 볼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야스오를 전멸이라도 써서 할 걸 그랬나? 그래도 뭐 결과가 좋으니까. 뭐야 이거? 잡았지 이거? 이게 뭐냐? 랜턴도 막히네? 장막에? top 밀었네 이거.
포탑을
그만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학살 중입니다.
너 살아올 수 있냐? 못 살 것 같은데. Kiting kiting kiting. Nice. 바로 스킬 아꼈다가 볼베한테 실명 써주는 거 센스 좋았지? 됐어 됐어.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laughs> 공짜야? 블라디 궁 이거 대박 나는데? 안녕 블라디야. <laughs> 아니 왜 탄 거야? 살 수 있을 것 같았어? 순간? 이해를 할 수가 없네. 무리 안 할 거야 나 여기서. 이즈가 합류하러 갔겠지? 이러면 나도 가는 거야 이제 지금. 여기까지. 뭐해? 나한테 왜 까부는 거야? 하찮은 원딜 주제. 뒤를 볼게 내가. <laughs> 어쩔래? 어떡할래 이제야? <laughs> 어떡할래? 어? 답 있냐? 까불어 그러니까 임마. 어? 이상한 놈이야 이거. 너무 쉽다. 너무 쉬워. 이러면 그라가스가 top 올라오면 멀었다는 걸 알 수 있지 내가? 안 맞고 이거는. 아 이거 잠깐만. 잡았지 이러면? 그라가스 위치를 모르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이었네. 쭉 빼자 이거 그냥. 뭐 할라면 하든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 이 라인을 공짜로 준다고? 근데 뭐 bottom에서 이득 봤으니까 됐어. 일단 포션을 하나 뺐고. 뭐하냐 그라가스? 야, 이 정도면 트롤 아니냐? 시야를 안 들키는 선에서 경험치만 챙기자. 이렇게. 일단 내 위치는 발각됐지? 죽진 않아. 잡았지 이거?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잖아. 라인을 날리긴 했다만 뭐 잡았으니까. 한 대 더? 여기까지. 이거 점화가 18초라서 다이브 칠만 하거든? 심지어 점화도 있고 나? 점멸도 있고. 뭐야? 왜 그러는 거야? 이상한데? 그래가지고 그냥? 아, 점화가 아니었네? 다음 턴에 죽이지 뭐. 됐어. 천천히 하면 돼. 쭉 빼, 쭉 빼. 됐어. 각은 주지 마, 그래도. 어시 안 먹어도 되니까 안전하게만 하면 돼. 됐지? 이러면 잡았지? 좋아, 좋아. 다따기는 방풀 해도 못함. 다따기나 이런 데서 맵 가리는 거는 치욕이야, 거의. 왜 그러냐? <laughs> 죽었어. <laughs> 그거 왜 까불어? <laughs> 지지. 방풀 해도 이긴다니까. 야, 방풀도 실력이 있는 애가 방풀을 해야지. 와우, 존나 재밌겠다. 오, 쉣, 쉣! 안 좋은데? 죽었는데, 이거? 나이스. 갈게, 갈게. 아, 라인이 안 좋은데, 나. 나이스. 일단 니달리 컷?
까비, 뭐 잡았으니까. 내가 그랩 당하고 뭐 같이 뜨든가 너. 어? 저리 안 가 임마? 새끼가. 어? 쉽지. 라인 또 바로 밀어버려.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고. 거기 버섯인데.
학살 중.
학살. 다리우스도 잡았지 이거? 너무 달달하고. 아, 평캔 뭔데? 홀로 피업 안 주는 거지 이거? 너무 달달하고요.
날뛰고 있습니다.
까불어. 그러니까 니달리가 바로 타볼 수도 있거든? 빨리 밀고 집 갈 생각하자. 오, 쉣! 뭐야? 진짜 왔네? 이거 미니언 많으니까 버섯도 있고. 빨리 와, 그부형. 나 무서워. 실명? <laughs> 니가 어쩔 건데 임마. 어? 집 간다. 다리우스 같은 거 하면 안 된다니까. 잘하면 딸만 하거든? 잡았지 이거. 개nice.
퍼스트 블러드.
7분 40초에 전멸 온 워윅. 이거 탈리아가 탑동선이거든 이제? 알고 있어야 돼. 아 씨발. 이거 너무 안 좋다. 이거 개nice지 이거? 이거 실명 하나로 난리가 났어. 안 가.
제압되었습니다.
가는 척 하면서. 까비. 뭐 딴 것만으로도 개이득이니까. 이까지만 하고 빼자. 더 안하고. 이거 피 냄새 때문에 내 위치 보이거든? 완벽히 뒤로 가서 집 가는 거야. 잡았네 이거. 잡았어 잡았어. 궁각만 이상하게만 안 주면
중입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계속 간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야, 쟤도 안 보이는데?
처치했습니다.
미안. 아, 잡을 줄 알았어. 미안. 미안해 임마. 화내지 마. <laughs> 갈게.
나이스. 너무 쉽지. 그러니까 딜 계산도 할 줄 알아야지 기본적으로. 뭐 다리우스가 킬각이지 이거. 다리우스가 뭐 파밍하는데 Q를 썼어 막. 잡았지 이거. 아, 평탄대가 안 나갔는데 잡을만은 한데 근데 깔끔하지. 에반가 다이브? 좀 에반 거 같기도 하고. 버섯이나 하나 던져놓고 여기까지. 와, 존나 세다 니달리. 아, 자꾸 포탑 먹으러가 나한테 오냐. 좋지. 자르반까지. 이 자식이, 어? 까불어 앞에서.
Triple kill.
트리플 먹었네. 나이스. 버섯 작업을 쳐놓고. 야, 싸울라 그런다 이거. 일단 다리우스 바로 지웠지. 이거 애쉬 봐줘야 되는데. 자르반도 버섯 밟았고 잡았고 쟤.
Double kill.
이거 어떻게 싸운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칠라면 치든가 빨리. 저거 못 자르나 자르반? 마크할게 버섯으로 일단. 안 좋은데? 좀? 또 애쉬 지켜야 돼. 칼리 칼리. 좋지 마크. 아, 초식이 좋았다잉. 야, 근데 이거 다리우스가 너무 날뛰는데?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가서 밀자. 아, 깔끔하다잉.
소환사의 게임을
못 먹게 이거 계속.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졌다 이거. 좋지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살았다. 나이스. 퀸이 오고 있긴 한데 올 거야 말 거야. 안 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싸움 걸릴게 내가. 멍청하게 해서. 아, 버섯을 안 밟아? 너무 좋지? 깔끔하지 깔끔해.
이걸 들어?
적을 처치.
너무 고맙고.
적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이긴 한데.
적 triple kill.
아, 왠지 게임이 이상하다. 팀원이.
아군이
궁 끊었고 일단. 그 와중에 죽었네.
적 더블
잡았다 일단 아칼리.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칼리 자르는 거 좋지. 제압kill. 나이스. 베인 잘랐고 일단. 애들 다 오거든 이거. 나이스 나이스. 들어오든가 들어오든가. 먹었다 먹었다. 나이스. 그렇지 심지어. 오케이. 계속 가 계속 가. 개이득 봤지 이거. 용까지. 너 좀만 하다 빼야돼 이거. 어? 야 너 뭐하냐? 아칼리 뭐하냐? GG. 가뿐하게 캐리했지 그냥. 오케이 바로 승급해버렸어. 승승. 깔끔하지.